이백사십이 페이지 이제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입니다. 이거는 요 내용이 있긴 한데요. 설명을 해도 이해 못하실 것 같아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예제를 잠깐 가보십시오. 자, 이제 두 가지 관점으로 접근해 갑니다. 큰 틀을 먼저 이야기할게요. 첫 번째는 계산은 어떻게 할 거냐, 일 번. 두 번째는 과연 내분점, 외분점이 기하학적 의미가 어떻게 되겠냐, 두 가지 관점에서 볼게요. 기하학적 의미랑 계산을 좀 달리 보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헤매지 않아요. 자, 그러면 볼게요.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한다 그러면요, 이게 반드시 그림을 그려주셔야 돼요. 반드시 반드시 그리기. 그래서 선분 A, B, 마이너스 오, 여기에 뭐 마이너스 삼이고 이게 오라고 해서 뭐 비에이 이렇게 그리시면 안 돼요. 선분 에이비면요, 선분 에이비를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순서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에이비 이렇게 그리시고 일 대 삼이라 그러면 일 대 삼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그 다음에 내분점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일 대 삼을 일, 일, 삼, 삼 이렇게 이렇게 수직으로 그시고 수평으로 그시고 일, 일, 삼, 삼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일에다가 요 오 있잖아요. 크로스를 해서 곱하고요. 삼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곱해요. 그러니까 일, 일, 삼, 삼, 일 대 삼이면 일 대 삼, 일 대 삼에서 일, 일, 삼, 삼 이렇게 써요. 이 대 삼이잖아요. 그럼 이, 삼, 이, 삼 이렇게 써야 돼요. 그래서 일 대 삼이면 일, 삼, 일, 삼 쓰고 요 일 자리에는요, 크로스로 오를 곱하고요. 삼 자리에는 크로스로 마이너스 삼을 곱해요. 그래서 꼭 가로로 치셔야 돼요. 이렇게 곱해서 계산하면 요, 여기에 있는 특정한 점이 마이너스 일이 바로 일 대 삼을 내분하는 B점이 돼요. 됐죠? 계산은 항상 이런 식으로 하고요. 선분 에이비는 일 대 삼으로 외분한다 그러면 외분도요, 똑같이 일 대 삼 이렇게 써요. 내분이나 외분이나 똑같이 계산한 방법 동일하고요. 그래서 일 대 삼이잖아요. 그럼 일 대 삼, 일 대 삼 동일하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있잖아요. 아까 플러스 썼죠? 가운데만 마이너스를 붙여줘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에 해당되는 거를 오로 곱하고요. 삼에 해당되는 걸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곱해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요. 그리고서 마이너스 칠이 나오네요. 그리고 선분 에이비 중점을 M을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중점이라는 거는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잖아요. 일 대 일. 그래서 마찬가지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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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해서 구하고 그 다음에 뭐야, 크로스로 해서 곱하는데요.
쟤는 그렇게 이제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 사실은요. 그냥 중점이라 그러면 이라고 쓰고요. 어차피 일, 일이라서요. 이 숫자 상관없이 그냥 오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냥 두 개를 더해서 계산하는 방식으로 보통 합니다. 아시겠죠? 계산은 이렇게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잠깐 보시면 이제 점이 두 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요거 잠깐 예를 들어 볼게요. 원래 다 잘 알아서 하시는데 가끔 질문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A, B 이렇게 있고요. 예를 들어 똑같이 이제 일 대 삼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삼, 뭐 삼 콤마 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아까 했던 요 작업 있잖아요. 내분점 작업이요. 이걸 X좌표 한번 하고 Y좌표 한번 해요. 그래서 X좌표는 일, 삼 똑같이 일, 삼, 일, 삼 쓰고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X끼리 해서 한번 하고요. 이제 Y끼리 한번 해서 좌표를 이렇게 구하자는 내용입니다. 되셨죠? 잠깐 요거 화면 멈추고 이제 필기를 하시고 요거 예제 요거 꼭 풀어보세요. 꼭 화면 멈추세요. 됐죠? 네, 됐죠. 그래서 요 기하학적 의미 설명하기 전에 여기 이제 개념 원리 있잖아요. 익히기. 요거를 꼭 다 풀어보셔야 돼요. 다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기하학적 의미를 설명하겠습니다. 이백구십삼 번을 풀려면 기하학적 의미를 좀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먼저 풀지 마시고요. 이백구십사 번이랑 이백구십오 번 한번 먼저 풀어보세요. 네, 잠깐 화면 멈추고 풀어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앞에서 기하학적 의미 설명을 할게요. 이건 선생님이 제가 이게 만든 건데요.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고난이도 문제 여기서 기하학적 의미에서 꼭 나오니까 꼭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선분 에이비를 일 대일로 내분한다 그러면요. 똑같이 계산은 위에 계산처럼 꼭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이게 의미가 어떤 거냐면요. 내분이라고 하면요. 이 지점이 이제 P점인데요. A에서 P로 가고 P로 가고 최종 B로 꼭 가야 돼요. 근데 그 거리가 일 대 일이에요. 그러면 A에서 최종 B로 가는데 일 갔다 이 갔다 이렇게 되려면 요 P가 이렇게 돼야 돼요. 여기가 이제 두 배 정도 많아야 되고요. 맞죠? 그래서 요, 요게 이제 선생님이 만든 거예요. 최종 B로 가야 돼요. 그래서 A에서 P로 갔다가 P에서 B로 갈 때 일 대 이 거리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요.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외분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똑같이 A에서 Q로 갔다가요. Q로 갔다가 Q에서 최종 B로 가야 돼요. 최종 B로 가야 돼요. A에서 어떤 지점 Q로 갔다가 B로 가려는데 일 대 이가 돼요. 지금, 지금 이가 많잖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가야 돼요. 왼쪽으로 가고 여기 Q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만큼 이렇게 가서 최종 B로 가야 돼요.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외분한다 그러잖아요. 그럼 A에서 이제 R로 가는데요. 그게 두 배 정도 돼야 된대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으로 갔다가요. 거꾸로 이렇게 가요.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 요 부분 노트에 한 다섯 번씩 쓰고 외우십시오. 이거 외우지 않으면 진행 자체가 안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세요. 됐죠? 자, 그러면 여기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개념 익히기. 자, O점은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하는 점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P, P점이죠. 이거는 뭐예요? A에서 P로 갔다가 그 다음에 최종 B로 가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A에서 P가 오잖아요. 이게 뭐예요? 일 대 이네요. 일 대 이. 그래서 이게 일, 이가 돼요. 됐죠? 그리고 이제 사 번만 잠깐 설명 다시 한번 해볼까요? 외분점 해볼까요? 외분점 삼이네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A에서 Q로 갔다가 최종 B로 가요. A에서 Q가 뭐냐면 삼이래요. 여기가 Q. 그리고 최종 B로 가면 뭐예요? 사 대 일이네요. 사 대 일. 됐죠? 그래서 사 대 일. 이렇게 구한다고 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그리고 요거 이백구십삼 번 이제 풀어보십시오. 됐죠? 필수예제 공칠 번 여러분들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계산 문제니까요. 필수예제 공팔 번만 잠깐 설명드릴게요. 필수예제 공팔 번은 이제 문제 읽어보시면 에이비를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한대요. 그래서 똑같이 꼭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꼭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수학은 실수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무리 실력이 높아도 실수하면 실력이 없는 거예요. 자, t 대 일 대 일 마이너스 t는요. 여기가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t 곱하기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t 내분점이니까요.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t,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t 이렇게 쓰고 t에다가 오 곱하고 일 마이너스 t에 마이너스 사를 곱해서 x를 구하고요. 마찬가지로 t에다가 마이너스 육 곱하고요. 일 마이너스 t에 이를 곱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삼, 사분면 위에 있대요. 삼, 사분면. 삼, 사분면 위에 있어서 여기가 돼요. 여기가. 됐죠? 여기가 돼서 얘가 영보다 작고 y도 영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선분 에이비를 일 대 마이너스로 내분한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이 마이너스는 사실은 외분의 의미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수학하는 사람들이 마이너스 쓰지는 않아요. 그래서 외분은 다른 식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스 이로 내분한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으니까 요 안쪽 있잖아요. t랑 일 마이너스 t 걔가 영보다 커야 돼요. 공통범위고요. 그래서 얘랑 V 표시한 얘랑 얘랑 공통범위 구해서 얘 이렇게 구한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 필수예제 공구 번도 풀어보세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발전 예제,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연장선이라는 개념 꼭 알고 있으셔야 돼요.
자, A가 이은 선분이 연장선 C에 있고요. 이런 성질을 갈 때 C의 좌표를 구하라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어떻게 되냐면 에이비랑 비씨랑 요 이렇게 내항이랑 외항이랑 이렇게 곱하잖아요. 그냥 삼의 비씨랑 에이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요. 근데 에이비의 길이가 삼이면 이렇게 그림을 그려요. 그리고 비씨의 길이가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길이가 되는 게 요 지금 점선으로 표시한, 잠깐 보면 화면 보시면 요거, 요거 이렇게 만들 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에이비가 삼이면요, 여기 그 화면 보시면 에이비가 삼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비씨가 이 위에서 일이라고 했잖아요. 화면에 하나하나 안 들어오는데 여러분들이 알아서 상상해서 보세요. 요거, 요거 잠깐 써놓으세요. 요거 잠깐. 되셨죠? 쓰는 상태에서 설명을 할게요. 자, 에이비가, 에이비가 삼이고요. 비씨가 일인데요. 요 점선이 뭐냐면 길이, 거리가 이제 일이 되는 선이에요. 거리가 일이 되는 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많은 거리가 일이 되는 선들 중에서 여기서 문제에서 연장선이란 말을 썼어요. 연장선이란 말을 썼으면 에이비의 바깥에 있는 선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 수많은 점들 중에 연장선은 이 C뿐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연장선이라고 적어 놓으세요. 연장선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알려준, 선생님 만든 기하학적 의미 있잖아요. 이제 선분 에이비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A에서 C로 갔다고요. 최종 B로 가요. 그래서 그 거리를 측정해요. 그 거리가 뭐 사죠? 여기 삼이고 일이 있으니까 사고 최종 B로 돌아오죠. 일이죠. 그러면 이제 에이비 바깥에 있잖아요. 에이비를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 바로 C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요. 그래서 이 그림 또 그리셔야 돼요. 에이비 이렇게 있고 이거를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고 A는 이 곱하기 삼이고 아, 이 삼이고 마이너스 이 육이에요. 그러면 사, 일, 사, 일, 사, 일 쓰고 이게 외분이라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처리해줘야 되죠. 이렇게 마이너스 처리하고 사를 마이너스 일을 곱하고 이를 이를 곱해서 여기 이제 x 여기를 구해낸 거죠. y도 구해내고요. 됐죠? 이렇게 구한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이 부분 필기하시고 나중에 추가로 더 설명하겠습니다. 됐죠? 다시 설명할게요. 되게 중요해요. 자, 일 단계 에이비는 비씨의 세 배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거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이렇게 풀어 헤쳐요. 그래서 에이비 길이가 삼이고 비씨가 일이라고 해서 에이비를 삼 쓰고 비씨가 일은 요 점을 긋는데 얘가 연장선이란 말을 했어요. 위에서. 그래서 연장선이란 말을 했기 때문에 C가 여기 위치에 오고요. 그래서 A에서 C로 왔다가 C에서 B로 가는 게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됐죠? 저 여기에 이제 네 번째 풀이가 있는데요. 이 두 개를 한꺼번에 머리를 집어넣어서 혼돈을 하지 마시고요. 이거를 완벽하게 하고 나서 한 뭐 한 달 동안 계속 이것만 하다가 그 다음에 이쪽을 들여다보면 뭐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네, 이렇게 가시는 게 맞고요. 이쪽으로 가시는 이게 좀 편리하다고 생각해서 이쪽으로 가버리면 둘 다 안 돼요. 여러분들이 기억력이 두 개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다른 풀이를 위주로 설명을 하고요. 또 하나 이제 설명할게요. 문제 질문을 연장선을 직선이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에이비의 직선 위로, 위로, 위의 이렇게 이렇게 바꿔요. 이게 신사고 교과서 문제인데요. 그래서 막 여러분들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요걸 직선이라는 거는 제가 잠깐 여기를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똑같이 이제 에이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에이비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연장선이라 그러면 에이비 연장선이 외곽에 있는 걸 얘기해요. 이렇게 이쪽이나 이쪽을 연장선에 대해서 C가 여기 이렇게 왔잖아요. 그 씨원 이렇게 왔어요. 근데 직선이라 그랬죠. 직선. 직선은 여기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부도 포함이 돼요. 직선은. 그래서 에이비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이잖아요. 삼. 여기가 이제 일이잖아요. 그러면 에이비를, 에이비를, 어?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에이비가 삼이고 비씨가 일이잖아요. 그러면 비씨가 일인 지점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 맞죠? 여기도 아까 얘기했듯이 일인 지점이 이렇게 돼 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요것도 이거는 연장선이고요. 직선이라 그러면 요것도 해당되고 요것도 해당이 돼요. 이거를 만족시키는. 그래서 씨원, 씨투가 형성이 돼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A에서 씨원으로 갔다가 최종 B로 간다 그랬죠? 그건 뭐야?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라 그랬어요. 외분 이렇게 쓰시고요. 일 번 요것도 있고요. 이 번은요. A에서 뭐예요? 씨투로 갔다가 B로 가요. 이게 삼이고 여기 일이니까 뭐예요? 이 대 일로 뭐야? 내분이에요, 내분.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직선 위라고 이렇게 나오면 이 두 가지를 다 구하셔야 돼요. 맞죠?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이게 필기를 하세요. 시험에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필수 예제 십일 번 설명할게요. 필수 예제 십일 번은 평행 사변형인데요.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데요. 그래프를 꼭 그리셔야 돼요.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A B C D 그래프를 꼭 그리시고, 그 다음에 A, B, C, D 이렇게 있고, A, B, 에이씨의 중점, B, D의 중점에서 요거 M을 구해요. 그 중점이 같다고 놓고 계산하시면 되고요. 이제 그림을 안 그리고 학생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이거. 이 중점을 구하는데 에이비의 중점을 그려요. 그림 안 그리고. 그리고 씨디의 중점을 구해요. 이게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지점은 요 지점이거든요. 이건 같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틀린 학생이 지금까지 네 명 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절대 하지 마시고 그림을 꼭 그리십시오. 예? 여기랑 여기랑 같을 수가 없죠. 에이씨의 중점이고 비디의 중점이에요. 아시겠어요? 예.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밑에 삼백오 페이지 보세요. 얘는 이제 마름모예요. 위에는 평사고요. 이제 마름모인데요. 얘도 반드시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반드시 그림. 반시계 방향으로. 그래서 A, B, C, D 그리시고, 여기서 길이가 숫자가, 길이가 숫자가 나오는 게 뭐죠? 에이디예요, 에이디. 요거, 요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숫자가 나오는 거. 마찬가지로 에이씨랑 비디의 중점에서 한씩 쓰시고요. 그 다음에 에이디랑 에이비랑 갖다 놓고, 마름모니까요. 그리고 에이디랑 씨디랑 갖다 놓고 계산하시면 돼요. 절대 에이비랑 비씨랑 갖다 놓고 계산하잖아요. 계산이 번잡해서 계산이 잘 안 나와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필수 예제 십이 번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요한 문제고요. 이거 이제 외분점도 중요하니까 꼭 아셔야 돼요. 아까 알려드린 각이분선이죠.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를 구해요. 그래서 이제 밑에처럼 이제 십삼이 나오고 오가 나왔어요. 십삼 대 오로 각이분하죠. 그러면 여기 십삼 대 오면 여기도 십삼 대 오예요. 그래서 D점은 선분 비씨를 십삼 대 오로 내분하는 점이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네, 됐죠? 잠깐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 키포인트, 요거 외분점 잠깐 설명을 할게요. 이게 이제 A고 간소화하기 위해서 B고 C고 D잖아요. 그러면 A 대 B는 C 대 D가 돼요. 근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이것도 선생님이 만든 건데요. 이제 A고 B고 C고 D가 이렇게 있어요. 걔가 얘가 large B고 얘가 capital D고요. 얘가 capital C라고 얘기하죠. 대문자를 capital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길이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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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이렇게 됩니다. 자, 외분점은 어떤 의미냐면요. 요 지점 있죠? 요 지점을 이렇게 외곽으로 옮겨요. 근데 요 세 개의 에이디랑 비디랑 씨디 이걸 고무줄이라 생각해요. 그럼 이제 옮긴 그림을 제가 그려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좀 작게 그릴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제 A가 되고요. 얘가 B가 되고 여기 C가 돼요. 이 D점을 고무줄 옮겼죠. 그래서 고무줄 옮겨서 여기 D점 여기 D점 이렇게 이쪽으로 옮겨요. 그러면 이제 선을 연장선 이렇게 그어볼게요. 됐고요. 이렇게 연장선 이렇게 그을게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각을 이 등분 한대요. 각이 이제 크게 차려지면 이 등분 했다 칩시다. 그럼 잘 봐요. 비디가 어떻게 돼요? 비디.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C예요. small C예요. 고무줄이라고 했잖아요. 이쪽으로 옮기니까 small C고 씨디 있잖아요. 씨디가 여기가 뭐예요? small D예요. 그리고 여기가 A고 B예요. 됐죠? 공식은 동일하다는 거죠. 공식은. 그래서 A 대 B는 똑같이 A 대 B는 C 대 D예요. 요 C의 위치랑 요 D의 위치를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잡아서 고무줄로 이렇게 옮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 D를 잡아서 고무줄로 이렇게 옮겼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 이해를 해보십시오. 이백오십일 페이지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부분을 외우셔야 돼요. 예, 무게중심은 중학교 때 배웠듯이 아시, 아시겠지만 이제 에이비씨 이렇게 쓰고요. 비씨의 중점을 이렇게 긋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중점을 이렇게 그어서 만나는 점, 이게 무게중심이라고 하고요. 무게중심은 이 대 일, 그리고 여기 길이 같고 여기 길이 같고 이쪽도 길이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제 좌표 평면상에서 이제 에이비씨가 주어졌을 때 무게중심 G의 좌표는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삼분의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다 더한 거랑 삼분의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다 더한 거랑 같다. 여기 이제 유도하는 게 있는데요. 이게 가끔 내신 시험에 서술형으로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예를 잠깐 든 거예요. 그래서 A, B, C가 있어요. 자, A, B, C가 있는데 무게중심은 일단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 B랑 C의 중점, 그게 뭐예요? 이분의 일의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 이분의 일의 와이 투 플러스 와이 쓰리 중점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선분 에이비를, 선분 에이비를, 선분 에이비가 아니라 에이엠이네요.
선분이 이렇게 있어요. 선분의 에이엠을 에이엠이 이쪽 방향이죠. 그래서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다. 그래서 A의 좌표는 아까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있었고요. 그리고 M의 좌표는 아까 여기 있었죠. 이분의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 이분의 와이 투 플러스 와이 쓰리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얘를 크로스로 곱한 게 바로 그 무게중심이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플러스 일이 되고 이에 크로스 곱한 게 이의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 이렇게 되죠. 그 일의 엑스 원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거를 위아래로 이 이렇게 날리고 하면 이렇게 공식이 유도가 됩니다. 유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꼭 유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기에 이제 에이비씨가 있어요. 이게 무게중심을 구하라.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더한 다음에 삼분의 일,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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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다음에 삼분의 일 해서 마이너스 이 콤마 삼 구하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자, 필수예제 십삼 번은 여러분들이 풀 수 있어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필수예제 십사 번 잠깐 설명할게요. 네, 세 점이 있어요. 세 점이 이렇게 있는데 삼각형으로 하는데요. 그 각삼각의 내부에 임의점이 있대요. 임의점을 엑스와이라고 놔요. 엑스와이. 엑스와이라고 놓으면 에이피의 제곱 플러스 비피의 제곱, 씨피의 제곱의 최소값, 그때 P 좌표를 구하라고 하면요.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G의 좌표를 구하래요. G의 좌표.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 에이피의 제곱은 이제 요 엑스 원이랑 A 사이 거리 공식 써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세 개 하고 세 개를 더해요. 그리고 이제 삼이 있잖아요. 삼으로 묶어줘서 완전 제곱을 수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전에 이거 이차 함수 할 때, 최대 최소 할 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해석을 두 가지 하는 거죠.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얘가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크면 이제 이거의 최소값은 뭐냐, 영일 때죠. x가 사일 때 이 지점이 최소값. 그래서 어떤 함수를 제트 원이라고 놓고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라고 놓으면 이거랑 이거죠. 여기 제트 투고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죠. 앞에 계수도 써줄까요? 계산 이게 써져서 요거랑 팔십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엑스, 와이가 서로 독립적으로 움직이니 요 값들 중에 하나, 요 값들 중에 하나, 요 값들 중에 하나 중에서 최소인 거를 고르는 거죠. 최소인 걸 고르는 거는 요 점이랑 요 점이에요. 어떨 때? x가 사일 때, y가 삼일 때, 예, 최소가 뭐예요? 영, 영 되죠? 영, 영 되기 때문에 그때 최소값이 팔십팔이 된다. 그때 P의 좌표는 사, 삼이다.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꼭 중요하니까 알고 있으셔야 돼요. 자, 화면 멈출 테니까 필기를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육십 연습 문제 요거 중요해서 미리 하나 잠깐 설명드릴게요. 문제 잠깐 읽어보세요. 에이비가 이 삼이고 A가 이 삼, B가 영 사 지점인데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Q라고 그런다고 합니다. Q가 이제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죠. M 대 N이 이런 조건인데. 그래서 첫 번째 Q 위치를 대충 파악을 해요. 그래서 M이 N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M이 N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M을 이로 놓고 N을 이로 놓아요. 그러면 뭐요? 선분 에이비를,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에요. 그래서 기하학적 의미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A에서 Q로 갔다가 Q에서 최종 B로 가야 되는 그게 이 대 일이죠. 그래서 에이비를 여기다 그려놓고 Q로 갔다가 최종 B로 가려면 이 대 일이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이게 M이고 이게 N이에요. 그래서 Q 좌표가 대충 에이비의 오른쪽에 있는 게 아니라 왼쪽에 있다. 요거를 기억을 통해서 파악을 해요. 그 다음에 자, 오에이큐의 넓이가 십육이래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에스 원, 에스 투라 놓고 얘가 십육이라 놓으면 에스 투의 넓이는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이 곱하기 여기 사 이렇게 됐죠? 사인가요? 예, 사 해서 구해서 넓이가 사라는 거 알게 됐고요. 얘가 사면 에스 원이 십이라는 거, 이것도 십이라는 거 알게 됐어요. 근데 구하려고 하는 거는 그 요 M과 N의 비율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여기가 M이고 여기가 N이랑, 여기가 M이 아니에요. 여기가 M이에요. 여기가 M이고 여기 N인데 M 대 N이 비율이 필요한 거죠. 이제 넓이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게 십육이고 여기가 십사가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전체가 십육이고 그리고 에스 원이 십이가 되니 십이네요. 잠시만요. 예, 됐어요. 십이가 이렇게 되니 요, 이걸 밑변으로 해서 뒤집어서 보면 요 밑변으로 해서 높이가 같잖아요. 그래서 밑변의 비가 넓이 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를 밑변으로 하고요. 요 높이가 여기도 높이가 같고요. 요 삼각형의 높이도 같고 이 삼각형의 높이도 같고 전체 삼각형의 높이도 같잖아요. 그러니까 밑변의 비가 넓이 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 합친 게 십육이고 요 에스 이를 여기다 대입한 게 사니까 여기가 십이가 돼요. 그래서 M 대 N의 길이 비가 넓이 비가 되는 거죠. 이렇게 나오면 내항의 곱이랑 외항의 곱을 계산하면 이 답이 나올 수 있어요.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